안녕하세요. 부양란 무풍입니다. 오늘 이월 이십삼일 어, 목요일 어, 판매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음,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는 봄 소식, 그죠? 어, 덴드로비움을 꽃이 피는 개체들 덴드로비움을 조금 많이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이때까지 우리 저희 워커리아나 분주 판매 방송 협조해 주신 어, 고객, 그죠? 그 고객 또 구독자님 진심으로 감사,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 오늘은, 어, 거의 이제 저희들이 조그마한 가격도 조금 저렴하고, 어, 요거 꼬이는 꽃은 니시다예요. 니시다. 어, 트리아네입니다. 어, 트리아네. 우리 놀이, 그죠? 오늘은 조금 가격이 조금 저렴할 거예요. 음, 그러기 때문에 멋있죠. 노리 물방울, 그죠? 어, 꿈의 어, 꽃입니다. 어, 요거하고 어, 요 똑같은 세미알바지만 요렇게 한번 봐보세요. 차이가 많이 나죠? 그죠? 여기에서 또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필 때는 세미알바를 피었다가 요렇게 점차 점차 이래가지고 물이 들어가는 아니습니까? 그죠? 음, 요는, 그죠? 어, 요런 꽃들 또 재미가 있죠? 재미가 있고, 여기 한번 봐보세요. 기우처럼 아니습니까? 요는 또, 또 플라메아 아키니가 드러나 있으면 요는 또 재미도 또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들 한번 쳐다보세요. 아, 이게 조금 착오가 생길 것 같습니다. 대구 전시에 가면은 이 화려한 꽃들은 조금만 있으면 주춤해가지고 색이 바래가지고 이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아무튼 아니습니까? 꽃이 많을 때 피었으면 저희들 전시 일정이 다 그렇게 맞아져 가지고 어, 그랬는데 오늘 한번 봐보세요. 오늘은 워커리아나는 없습니다. 당분간 저희들이 워커리아나 분주를 할지 안 할지는 아니습니까? 뭐 조금 보고 또 이제 이래 분주를 하는 상태가 이제 그 보면 보고 아니습니까? 하고, 어, 저희들이 지금 덴드로를 파는 게 급선무라 가지고, 어, 중간중간에 원주 그 워커리아나 분주 판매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들, 어, 아마 이번에 받아보신 분들은 또 다 상태가 아주 양호하게 아니습니까? 다 가가지고 저렴하게 아니습니까? 그래 갔는데, 어, 아무튼, 어, 부양은 끝까지 아니습니까? 그렇게, 어, 최고의 아니습니까? 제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어, 완판을 기대하며 아니습니까? 그죠? 어, 그렇게 암자, 그 방송을 시작, 판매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가서 보면은, 음, 재료, 그죠? 빈분망, 여기에 지금 빈분망이 있죠. 여기에 저 앞으로 저희는 이게 획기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게 좀 어디 늘어져도 뭐 그거 없고 뭐 어떤 가격 부담도 적게 되는 거고, 빈분망 이게 이, 그 이천 원입니다. 어, 빈망, 빈분망에 수태를, 수태나 바커를 넣었을 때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육천 원을 받습니다. 매네들 이만 칠천 원, 하이, 하이톤은 이만 팔천 원, 그죠? 탑 퀄리티 이만 팔천 원, 노각, 아, 바로킬, 음, 오천 원, 노각, 그 노진 오천 원, 제국종 오천 원, 그죠? 그린팡 오천 원, 그죠? 어, 또 키위박가 있습니까? 오 리터 작은 사이즈 소립에 오천 원, 그 중간 사이즈, 큰 사이즈 특대짜리 어, 오 리터를 해가지고 다 각각 오천 원입니다. 뉴질랜드, 그죠? 수태 보급형, 그죠? 어, 칠십오 그 지 오천 원, 어, 수태 보급형 에이 투, 그죠? 아, 투 에이, 그죠? 그거는 백오십 지 만 오천 원, 수태 보급형, 음, 투 에이, 그죠? 뭐 오백 지 삼만 오천 원, 수태 보급형, 아, 수태 상급형, 그죠? 어, 포에이, 그 이 점 오 킬로그램, 그죠? 이게는 십오만 원. 저희들이 거의 우리 농장에 쓰는 걸 아니습니까? 그냥 이래가 받은 거 그냥 그대로 전해드리는 거예요. 저쪽에서 저희들이 어, 김해에서 아니습니까? 김해에서 저번에 우리가 저희들이 십삼만 원 이상 아니습니까? 주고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어, 써가지고 했는데, 우리 부득하게 이렇게 이 수태가 있으면은 구입을 하지만 우리가 저희들이 농장에 쓰려고 아니습니까? 했는데, 어, 너무 이제 이래가 수태가 대란이 되다 보니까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잠깐 이래가지고 몇 개만 이래가지고 한정판을 내놨습니다. 음, 내놨고 여기 우리 저희들 그린팡하고 요렇게 다 이래가지고 요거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크가, 바크가 있습니까? 그죠? 바크가 이제 크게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대구의 꿈엔들에서 있습니까? 거기에 소립, 중립, 대립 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죠? 어, 농장 하시는 분 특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우리 토분, 그죠? 미니 팽토분 아니습니까? 우리가 조그마한 우리 모종 심어 가는 거 삼천 원, 그죠? 어, 소자 사천 원, 어, 중자 육천 원, 대, 팽토분 대자 아니습니까? 만 삼천 원, 팽토분 특대자 삼만 원, 깊은 토분 카틀리아 심는 겁니다. 카틀리아 이제 조금 대형 카틀리아, 그죠? 소자 구천 원, 깊은 토분 만 오천 원, 그죠? 중자, 어, 대자 이만 원, 그죠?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비니칼라 아시죠? 비니칼라 도로시 우리 전시에다 많이 피던 거, 이 복숭아색으로 피는 아니습니까? 요거 저희 제가 살 때 아니습니까? 아주 상당하게 비싸게 산 걸 알고 있습니다. 이래가 그 사토시 살아계시, 작고하신 사토시 살아계셨을 때 이 종자, 어, 이 점, 그 이 점 오 발로에 제가 칠십오만 원에 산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꽃 피워 가지고 유모, 요거는 앞으로 이 년만 키우면 꽃 피우면 꽃 나옵니다. 이 년, 이 년 오래 키워 가지고 올해 한 발부 더 받고 잘하면 가을에 제 능력으로서는 피울 수는 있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음, 피울 수 있고 내년에는 잘 키우시면 꼭, 꼭, 꽃 피리라고 봅니다. 음, 요거 지금은 가지고 가셔가 유모를 저희들이 판매할 때 아니습니까? 거기에 부착을 해놓은 부착 그대로 그대로 아니습니까? 그리고 물을 아니습니까? 조금 적게 주가면서 길러봐 보세요.
아, 도로시 그지 비밀 일 번 유모 그죠? 요, 요 꽃이 피는데 개당 가격 아니습니까? 개당 가격이 어, 발부 좋습니다. 이게 쳐다보면 뿌리 싹 산뜻하게 잘 내리고 다 그렇습니다. 그죠? 음, 요것도 마찬가지고 이게 또 뿌리 쫙 멋지게 내리고 있습니다. 그죠? 어, 요거 개당 가격 개당입니다. 개당 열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개당 가격이 음, 육만 원입니다. 유모 그죠? 어, 비와이 공삼 번 어, 마나리 피코티하고 기, 그 피코티하고 기우하고 들었던 아니습니까? 아주 꽃 선명하게 되는 거고, 우리 아까 저게 노을이 그죠? 노을이 선셋 아니습니까? 그거 어 그거하고 그러시겠는데 여기에서 물방울이 나오면 아니습니까? 노또입니다. 바로 아니습니까? 우리 꽃들 기르는 사람들 아니습니까? 꿈 아닙니까? 그죠? 꿈이죠. 그죠? 저기에도 마찬가지고, 예, 한번 쳐다봐 보세요. 이 신화 멋지게 아니습니까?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음, 야, 한번 봐보세요. 음, 요렇게 되는 우리가 저희들이 정품 막 딱딱 해가지고 저희들이 오히려 이게 외국에서 수입해 가지고 이게 순화를 하는 것보다 여기서 순화가 다 돼가 순조롭게 가는 아니습니까? 이 아이들이 아니습니까? 저는 어, 그 하고 이게 음, 과연 우리나라에 지금 아니습니까? 그죠? 이게 파는 아니습니까? 물방울 아니습니까? 몇십만 원씩 하는 거 아니습니까? 그거 어, 그거보다 못한 종일까요? 이 좋은 종일까요? 그죠? 저는 제가 꼭 키우는 아니습니까? 그죠? 입장으로 봤을 때는 제가 뭐 내 새끼 아니습니까? 자랑하는 게 아니고, 자랑하는 게 아니고 아니습니까? 정말 꽃을 좋아하신다는 거면 이는 아니습니까? 그죠? 그러신 데는 이 꽃 변이가 완 거 아니습니까? 그죠? 그런 걸 해가지고 선택을 한번 해보세요. 해보면은 나중에 아니습니까? 잘 길러주는 것 같으면 꼭 아니습니까? 매니아분들한테 보답해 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어, 아, 요 이 번도, 이 번도 아니습니까? 공삼 번도 개당 아니습니까? 가격 육만 원입니다. 이 번. 그죠? 이게 아주, 아주 아니습니까? 이렇게 안정적으로 잘 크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삼 번, 어, 상긴의, 상긴의 토로 아니습니까? 그죠? 상긴의 토로, 그죠? 상긴의 토로, 음, 스페셜 넘버원 자가실생입니다. 이게 열 개 제한입니다. 열 개 이상은 더 없습니다. 어, 요거 잘 아시고 아니습니까? 상긴의 토로는 유모 가격이 아니습니까? 지금 팔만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이제 두 개치에 이제 이라 신화, 그 신화를 두 개치를 받고 있는데, 음, 요것도 아니습니까? 되도록이면 아니습니까? 신화가 클 때는, 음, 물을 안 주고 신화가 거의 다 쑥 자라고 나면 아니습니까? 그때 물을 주세요. 음. 어, 이건 농장의 비법이 다 가르쳐 드리면 안 되는데. 어, 그 다음에 아니습니까? 여기 아침 농원에서 개발했던 아니습니까? 어사어라고 저기 이제 지금 꽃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 화분갈이 해가지고 일 년 전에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안착을 시키고 모종을 받아 해가지고 모종 갈아 가지고 그래 가지고 사, 그 삼만 오천 원에 어, 우리 부양토분 아니습니까? 그죠? 거기에서 포에 심어 가지고 아니습니까? 잘 건강하게 잘 길러 가지고 이렇게 이 가격에 내고 있습니다. 사 번 삼만 오천 원 어사와 요 꽃입니다. 이게 긴기하고 대명석국하고 그 크로싱 시키는 교배를 행기기 때문에 향은 아니습니까? 무지무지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꽃대가 보통 보면은 잘 달리는 아이들은 꽃대 한 스무 개 정도 달아요. 스무 개 정도 달게도 스무 개, 지금은 이래가지고 제가 뭐 재배 능력이 몰라서 그런데 한 열 개, 열다섯 개 이 정도 붙었습니다. 음, 뭐 작은 거는 세 개도 붙었고, 그리고 오 번, 그죠? 어사와, 어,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건 또 꽃대 두 대, 어, 여기 요 꽃입니다. 어사와 요 꽃입니다. 이게, 어, 발부 좋죠? 그죠? 음, 신화 좋고. 어, 육 번 어사와, 어, 여기에 꽃대 이렇게 쭉 나옵니다. 육 번 어사와, 음, 사만 원입니다. 이게 밥이 엄청나게 많고 여기도 꽃대 두 대 나오고 있습니다. 요 내년에 대박나지 싶습니다. 아무튼 저희들 아니습니까? 그죠? 이게 한 개 한 개 이래 가지고 꽃을 길러가면서, 어, 판매하는 아니습니까? 그런 정성도 어느 정도 저는 내가 길러서 판매하는 것처럼 아니습니까? 내가 길러가지고 내가 꽃을 보는 것처럼 아니습니까? 정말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판매를 합니다. 어, 가가지고 아무튼 이래가지고 잘 길러 주시고 아니습니까? 저도, 어, 또 죽었다 하고 이러는 것도 안타까운 심정 막 진짜, 어, 그렇게 많이 납니다. 음, 카탈리아, 그죠? 그 카리아저 아니습니까? 아키니, 그죠? 미니 아키니, 엔젤 키스, 그죠? 요, 요거, 요 꽃입니다. 요 꽃인데, 칠 번 요 안에 꽃송이 두 개 들어 있습니다. 요 안에 보이시죠? 꽃송이 두 개 들어 있습니다. 어, 사만 원. 이게 왜 저희들이 꽃을 피아가 안 팔고 아니습니까? 요렇게 보내는 하는 거면 요때 가가지고 이게 꽃을 피아 올리는 그 설레임을 아니습니까? 느껴보시라고 아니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거예요. 어, 팔 번, 그죠? 사만 원입니다. 요거는 꽃대가 있고 신화가 이제 현재 두 개 붙어 있습니다. 요것도 나중에 잘 기르면 꽃이 올 거예요. 그죠? 팔 번은 엔젤 키스 사만 원입니다. 엔젤 키스는 꽃은 요겁니다. 향이 아주 좋습니다. 어, 그, 또 카마디 이제 이래가지고 이제 지금 시즌이 이제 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카마디. 어, 메올리, 그, 그 메이올 그 야마사키 유통명 버진 카마디입니다. 버진 카마디, 그죠? 어, 여기에 꽃이 피는데, 이거는 진한 초콜릿 향이 나요. 진한 초콜릿 향이 아주 이게 맑게 나오고 그러는데, 음, 참 정말 아니습니까? 그러는데, 아, 여기에, 어, 크리스마스 로즈 꽃핀 거 한번 봐보세요. 음. 아, 요거는, 이거 어디 다른 분이 아니습니까? 산하고 다음에 이제 배달이 갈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십 번, 그죠? 어, 메, 그, 메이얼 야마사키 아니습니까? 요거는 일 년 전에 이제 저희들이 또 심었던 거예요. 이제 이게 분주를 해, 분주를 한 게 아니고, 이제 고정이 돼 가지고 지난해 또 꽃을 한번 피고, 올해 피 가지고, 올해는 계속 이제 이래가, 올해는 이 물 조절 잘하면 세 번 필 거예요. 어, 물 조절 잘하는 것도 뭐, 십 번 가격 오만 원. 십일 번, 그죠? 여기도 꽃대 있으면 꽃 네 개 붙었습니다. 어, 뒤에 또 옆에 신나가 두 개가 연, 연달아 따로 올라옵니다. 어, 유통명 버진, 그죠? 야마사키 아니습니까? 그죠? 요걸 버진, 어, 육, 십일 번 가격 오만 원입니다. 이것도 꽃 다 있습니까? 아주 이제 세 개, 어, 세 개, 네 개가 우람하게 붙어 있습니다. 십이 번, 십이 번 다 있습니까? 그죠? 여기에 꽃대, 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어가 있고, 가셔서 바다 보다가 조금 있으면은 향을, 어, 잘 키우셔 가지고 향을 안 있습니까? 느, 느끼시라고 지금 요때 이제 저희들이 보내는 거예요. 십삼 번, 십삼 번도 여기에 꽃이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 십삼 번도 가격이 오만 원입니다. 십사 번, 십사 번도 꽃이 세 개, 요것도 금방 안 있으면 옆에 또, 또 신화 또 따로 올라올 겁니다. 음, 신화 올라와 가지고, 어, 조금, 자, 이래 가지고, 그, 가지고 가시 가지고는 조금 물을 주셔도 될 거예요. 물을 한번 주고 나서 한 십 일 동안 말리고 안 있으면 이렇게 하면 될 겁니다. 십사 번 가격 오만 원입니다. 여기 이렇게 이제 이래가 발부수도 많습니다. 음. 십오 번, 그죠? 오만 원입니다. 유통 버진, 여기, 음, 여기 꽃 네 개 송이 붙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했습니다. 되고, 십육 번, 음, 버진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여기에 꽃대 세 송이, 네 송이. 진짜 이거, 언제면 초콜릿 향이 은은히 나면서 아니습니까? 막, 음, 사람을 그냥 그 뭐 기쁘게 하는 그런 향이에요. 아, 여기는, 음, 루데마니아 콩칼라, 그죠? 아, 이게 나이가 들다 보니까 그러는가, 이게 볼 때마다 기억을 못하면 아니으면 잊어버리고 아니으면 이래가지고 벌써 이래가지고 될까요? 그죠? 어, 되겠습니까? <laughs> 그 다음에 십칠 번 <clears throat> 막실라리아, 그죠? 막실라리아 그 보르 보르페로스레테스, 어, 아, 포르, 아, 포피로스테레, 그 포피로스테레 막실라리아, 그죠? 어, 여기 꽃이 세 개 나옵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 어, 보시고 바로 이제 보시면 될 거예요. 여기도 그 꽃대가 지금 안에 빼꼼하게 이래 가지고 꽃대가 제법 많이 나왔으면 나옵니다. 이것도, 어, 꽃대가 한 다섯 여섯 개 나올 겁니다. 십팔 번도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십팔 번. 어, 십칠 번은 요겁니다. 요렇게 이렇게 꽃이 요렇게 나왔습니다. 십구 번, 어, 음, 내나 똑같은 아니습니까? 막실라리아. 여기도 꽃이 네 개가 나오네요. 여기에 꽃이 네 개 나오고, 있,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십구 번 그 해피필드 요구지 가격 오만 원입니다. 여기에 꽃이 펴가지고 우리, 어, 나무분에 심어져 가지고 밟아 다녔습니까? 아주 우람하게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꽃 향이 특이 향이 참 이게 이거 고급진 그런 향이 나는 겁니다. 어. 야, 넬리 아니습니까? 색깔 강렬하죠, 그죠? 색깔 강렬하죠. 여기도 넬리라가 이렇게. 요거는 미란다에, 어, 저쪽에는 미란다에고, 요거는 뭘까? 어, 제가 이제 이게 기억, 어, 어, 상기니아, 어, 요거는 상기니아고 미란다에, 음, 어, 이십일 번, 그죠? 이십일 번 해피필드 교구지, 그죠? 여기에, 어, 또 여기에 꽃이 이렇게 피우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대가 있고, 어, 요거는 진행된 토분에 심어져가 있습니다. 이십이 번 해피필드 교구지, 그죠? 여기도 안에서 꽃이 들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어, 지금 이십, 아, 그, 지금 이제, 지금 이제 미리 이제 장만하고 우리가, 어, 요 크리산섬 같은 경우에서는, 이 크리산섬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더 자라면 저희들이 보내지를 못해. 택배가 너무 이래가지고 길이가 커져가지고 오기 때문에, 요게 요 아이가 지금 자라가지고 나중에 육십 센티미터 돼서 가을에 아니습니까? 꽃이 핍니다. 지금 요때 이래가지고 안 하는 것 같으면 저희들은 크리산섬을 보낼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판매를 하는 거예요. 어, 디씨 판매를 해가지고 크리산섬 속가속고 요 꽃이 핍니다. 이게 가을 되면 주렁주렁 이렇게 피, 내리가 피는 거예요. 여기 한번 봐보세요. 아주 멋지게 아니습니까? 다 자랐습니다. 요, 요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삼 번 이만 오천 원. 어, 크리산섬, 그죠? 어, 속가석고, 그죠? 어, 요것도 여기 이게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요거, 어, 가을에 꽃 피는 거예요. 그죠? 요거는 이만 오천, 이십사 번 이만 오천 원. 어, 속가석곡 내나 여기도, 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쳐다봐 보세요. 여기 지금 현재 삼십 센티미터 이상, 신화가 삼십 센티미터 이상 자랐습니다. 요거 가을에 아니습니까? 요거는 받으시면은 물을 좀 자주 주세요. 음, 요거는 자주 주셔야 됩니다. 그 지금 여름 장마 때까지 계속 자주 주셔야 됩니다. 어, 조금 수태가 마르면 또 주고, 수태가 많으면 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될 거예요. 요걸 한 일주일에 한 번씩만 주셔야 될 겁니다. 안 그러면 아니시면 밑에 그 종이컵을 담가 가지고 그렇게 이제 해가지고 쭉 올라가고 그렇게 하는 것 같으면 제일 뿌리 데미지도 안 하고 아니습니까? 뿌리가 잘 내립니다. 이십오 번 가격이 이십오만 원. 이십육, 아, 이십오만 원 아니고 이십, 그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 <laughs> 이십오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육 번 크리산섬 여기도 아니시면 신화 아주 멋있게 이래 한 삼십 센티미터 올라왔습니다. 이십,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육 번, 아, 이십칠 번 크리산섬 속가속입니다. 요거는 한 사십 센티미터 자랐습니다. 사십 센티미터 자라기 때문에 요거 한 육십 센티미터 자라가지고 꽃이 피기 때문에 지금 저희들이 이제 이래가지고 종자 차원에서 지금 보내는 거예요. 요때 잘 기억해 가지고 잘 그, 어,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어, 요거 여기서 요 하고, 음, 지금, 어, 이십팔 번, 그죠? 아노스뭄 세미알바 요거 집입니다. 아노스뭄 세미알바. 여기 신화도 건강해 놓고 여기 꽃대가, 어, 지금 두 개가 붙었습니다. 음, 두 개가 붙어 가지고 요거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신화 건강하게 나옵니다. 어, 이십구 번 치석곡, 그죠? 린들리 치석곡입니다. 이십구 번, 그죠? 치석곡, 치석곡 린들리, 그죠? 아, 여기 이게 산채품이다 보니까 지금 작년에 지난해에 들어왔던 산채품입니다. 산채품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은 올해 지금 꽃 새송이 붙었습니다. 새송이 붙고, 그죠? 이십구 번, 어, 삼만 오천 원.
이거 삼십 번, 그죠? 삼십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꽃 두 송이 붙었습니다. 요거는 우리 팽판에 이래 가지고 우리 부작, 어, 굴피 대신에 아니으면 저희들이 아이디어 특허내 가지고 이렇게 특허내가 만드는 겁니다. 어, 그리고 삼십일 번 지석꽃, 그죠? 삼만 오천 원. 요거는 꽃은 한 송이지만은 막 이게 한, 한 대지만은 이게, 음, 내년에 아니으면 내년을 위해서 더 이제 그러겠네, 그죠? 음, 삼십일 번 가격 삼만 오천 원. 요게 이것도 한번 봐보세요. 진짜 아니습니까? 어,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일 년간 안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니습니까? 자라는데 별 이상 없이 잘 자랍니다. 음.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는, 내일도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판매 방송을 할 겁니다. 판매 방송을 하는 거면은, 어, 저희들이 오늘 꽃이 있는 걸 보내려고 하거든요. 꽃이 있는 거는, 꽃이 있는 거는 보내려고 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내일 보내, 그, 내일 못 가면은 다음 주 월요일 날 우리가 저희들이 배송이 가는 거예요. 배송이 가기 때문에 그동안에 꽃을 빨리 보고 싶은 분들은 이거 한 개만이라도 이제 자, 자기가 이제 개인 택배 배송을 묶음 배송을 안 하고 아니습니까? 보내달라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되도록이면 꽃이 있을 때는 빨리 묶음 배송 안 하고 아니습니까? 그냥 가는 게 훨씬 덕이겠죠, 그죠? 어, 그래서, 어, 저희들이 이래 말씀드리는데 내일도 저희들이 방송을 합니다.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거 꼭 잊지 마시고 아니습니까? 묶음, 묶음 배송이냐 그렇지 않으면 꽃들 단독으로 달라는 거 아니습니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어, 덴드로비움 그 아노, 덴드로비움 아노스무 후토니, 그죠? 이게 꽃이 약간 연한 그런 색으로 피는 건데, 어, 우리 유모, 유모 굴착에 활짝을 냈습니다. 활짝을 내가지고 했는데 요거는 가격 사만 원인데 꽃이 많이 붙었습니다. 요, 어, 많이 붙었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이 제가 봤을 때 꽃은 한 칠, 팔 송이 이상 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받으시면은 밑에 뿌리 부분은 자꾸 물을 주셔야 됩니다. 덴드로 후토니는 그 뿌리 부분은 물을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은 주셔야 됩니다. 엄마 영양을 빨아버리면 이게 꽃이 못 피기 때문에 못 피고 아니습니까? 이렇게 이제 꽃이 떨어뜨려 버립니다. 이게 신화도 같이 나왔기 때문에, 그죠? 음, 삼십삼 번 후토니, 그죠? 요것도 유목에 잘 활착이 됐더나요. 요것도 신화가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신화가 다니고 요것도 꽃도 한 네다섯 송이 아니습니까? 필 것 같습니다. 후토니입니다. 그 다음에 그 덴드로비움 핑크 드래곤볼 리스트, 그죠? 이게 요 이런 식으로 피는데 정말 이거는 꽃이 좋았습니다. 작년에 이제 저희들이 삼만 오천 원에 파는데 저희들이 오천, 요번에 오천 원 인상을 시켰습니다. 이게 작년보다 배로 커지고 꽃도 아니습니까? 한번 꽃다른 한번 꽃다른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개면 최소한 스무 송이는 핀다고 보면 됩니다. 그죠? 이것도 어, 받으시면은 자꾸 밑에 있으면 저면으로 종이컵에 살짝 살짝 담가 두셔야 됩니다. 한 일주일에 한 번은 담가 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꽃이 다 싹 핍니다.
어, 그리고 이제 배추석곡, 아, 향 좋네. 이제 옆에만 서도 아니습니까? 이게 배추꽃 향이, 향이 나옵니다. 향이 나오는데, 여기 정말 우리나라에서 좀 기르기, 그, 어, 구하기가 힘든 종이죠. 이건 산채품이에요. 산채품. 채집종입니다. 이게 어디시 저그 한 게 아니고 태국에서 채집종을 저희들이 이제 수입을 했기 때문에, 음, 채집종 하는 것 때문에 가격이 여기까지 오는 것 때문에 아시죠? 그죠? 우리가 일 년 길러 가지고 가격이 이 정도 되는 것 때문에 저희들 마진, 노마진으로 나갑니다. 어, 노마진으로 나가는데 배추석곡 삼만 오천 원. 이제 요거, 어, 삼십오 번 배추석곡 꽃 많이 달았습니다. 제일 많이 달았습니다. 어, 삼십육 번 배추석곡 요거는 키가 조금 땅땅하면서 했습니까? 그렇게 이제 꽃이 이래 가지고 왔습니다. 어, 삼십육 번, 그죠? 어, 요거 배추석곡 요렇게 꽃이 왔고, 어, 삼십칠 번, 어, 삼십칠 번 삼만 오천 원. 여기도 신화 딱 올라오고 있고 아니습니까? 신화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요거 삼십칠 번 요래가 꽃들을 쭉 따로 보겠습니다. 요것도 꽃이 두 번째로 많이, 어, 두 번째 저쪽에 옆에 가고 뭐 삐까번쩍합니다. 어, 요것도 꽃이 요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음, 그러고 삼십팔 번 배추석곡, 어, 요것도, 어, 개체수가 상당히 좋은 거예요. 이게, 이거는 다른 거는 요거는 앞에 끝에 플라메가 착 들었다, 아닙니까? 그죠? 어, 개체수가 아주 좋은 거예요. 어, 삼십구 번, 그죠? 삼십팔 번도 삼만 오천 원, 삼십구 번도 삼만 오천 원입니다. 배추석곡 여기도, 어, 꽃이 이렇게 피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어, 사십 번 종결석곡, 그죠? 종결석곡, 어, 여기에 신화 아주 건강하게 왔죠. 저는 이제 대공 있고, 여기에 지금 꽃대가 꽃이 두 개, 세 개 정도 붙었습니다. 어, 종결석곡, 요 종결석곡은 요 꽃이 핍니다. 음, 여기에 지금 현재 건강한 그런 개체입니다. 사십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어, 사십일 번 정모석곡, 그죠? 삼만 오천 원. 어, 정모석곡은 요런 꽃이 핍니다. 음, 덴드로비움 크리스탈리움 정모석곡. 어, 여기 신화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세 개가 붙었습니다. 세 개가 붙었고, 요거 보니까 꽃은 작게 붙어도 신화 키우가 있으면 내년에도 꽃은 확인을 합니다. 이게 꽃은 한 다, 네다섯 송이 아마 필 거예요. 사십일 번 삼만 오천 원. 어, 크리스탈리움 정모석곡입니다. 요게, 어, 요렇게 보, 보시면 돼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사십이 번, 사십삼 번은 식영석곡입니다. 식영석곡, 그죠? 어, 트리코포너스, 그죠? 식영석곡. 아, 여기도 꽃이 두 송이 붙었습니다. 어, 사십이 번, 그죠? 어, 사십이 번 두 송이 붙고, 사십삼 번도 꽃이 두 송이 붙었습니다. 어, 사십삼 번도, 어, 가격 삼만 오천 원.
음, 단봉, 그 다음에 단봉석곡. 단봉석곡이, 음, 카피리스, 그죠? 단봉석곡 여기 완전 봄이 되면 개나리에요. 개나리라가 지금 이때 빨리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이제 그걸 날이 풀리자마자 보내야 돼 가지고 사십사 번 단봉석곡, 그죠? 삼만 오천 원, 그죠? 어, 여기에 꽃이, 어, 많이 붙어 있습니다. 내가 봤을 때 다섯 송이 이상 핍니다. 어, 사십오 번, 어, 단봉석곡, 그죠? 여기도, 어, 꽃이 핍니다. 어, 여기 있습니다. 사십오, 사십육 번 단봉석곡, 여기도 진화, 신화대는 이래가지고 몇 개 되는데 내년에 이제 잘 길러 봐보세요. 여기도, 어, 꽃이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물고 사십삼만 오천 원. 사십칠 번, 어, 삼만 오천 원, 그죠? 여기도 꽃이, 어, 세 개, 네 개 정도 붙어 있습니다. 사십팔 번, 그죠? 여기도 꽃이 아니습니까? 한 다섯 송이 붙을 것 같습니다. 이 단봉석곡은 받으시고 나면 아니습니까? 꽃이 다 질 때까지 다 지고 나서 신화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삼, 삼, 그 신화잎이 삼, 오 센티미터 정도 자랄 때까지 물 주지 마세요. 어, 바짝 마르면은 신화가 나와가지고 빨리 아니습니까? 이 아이들이 자리를 잡아가지고, 어, 한 십오 일에 한 번만 밑에 저면으로 아니습니까? 그죠? 이래가지고 물을 줬다가 나중에 유월 달부터 물을 좀 자주 많이 주시면 될 거예요. 어, 오늘, 어, 저희들 이제 연, 그 저희들 자 판매 방송, 그죠? 오늘 여기서 이래가지고 모든 덴드로비움 이제 봄맞이 하는 아니습니까? 세일 비슷하게 이래 하는 아니습니까? 우리는 세일도 아니고 거의 정가에 정가로 이래가지고 판매다 이래가지고, 어, 저희들은 가격을 최대한 할인해 가지고 이렇게 팔기, 판매를 하기 때문에 오늘도 완판이 백 퍼센트 완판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까? 어, 또 오늘 하루도, 어, 즐거운 날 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